지금 현실적으로 상황이 어려우니까 이제 우리는 할 수 있는 건 다 전국 때 그 첫 경기 홍천 가는 거 그거 딱 우리 바라봐야 된다 전부 다. 알았지? 네. 그래.
안녕하십니까. 저는 경성대학교 일구학번 투수 김군철입니다. 제가 대학교 사 학년을 두 번 다니고 있는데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드래프트 한 번 실패하면서 그때 이제 좌절하면서 다시 이제 대학에서 드래프트를 도전해보자 하고 다시 대학에 와서 또 이제 사 학년 때까지 야구를 하면서 드래프트 또 도전을 했는데 그때도 이제 두 번의 실패를 하면서 힘들었던, 그때 마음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경성대학교 사 학년 정승혁입니다. 지금은 수비보다는 방망이 위주로 훈련하고 있고, 이제 시합 때 이제 장타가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이제 방망이에 대한 좀 세부적인 그런 걸 다 집중적으로 훈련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사 학년 투수 김민규입니다. 중학교 때 이제 제가 좀 체격도 왜소하고 그러다 보니까 남들보다 힘이 떨어졌는데 그때 야구에 대한 흥미도 좀 떨어지고 야구를 그만둘까도 생각했는데 그때 주변에서 많이 도움 주셔가지고 다시 이렇게 야구하고 있었, 있는 것 같고.
저는 경성대학교 사 학년 재학 중인 외야수 강민기라고 합니다. 어, 야구를 하면서 연습을 하면서 잘하려고 하는데 그게 연습한 게 시합 때 안 나오는 게 제일 힘들고, 그다음에 결과가 좀 잘 안 나와서 좀 마음적으로 힘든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이제 타격에 대해 지금 매우 집중하고 있는데, 타격이 지금 잘 쳐야 저도 에버리지가 높아지고 워낙 풀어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타격 쪽으로 많이 집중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경성대학교 재학 중인 사 학년 투수 이현수라고 합니다. 어, 롤모델은 엘지 트윈스 임찬규 선수를 되게 좋아했고 저랑 비슷한 스타일 같아서 되게 좋아하고 있고, 제가 몸의 스피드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일단 스피드를 낼 수 있는 단거리 훈련이랑 순발력 훈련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일단 무조건 프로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. 엘지 트윈스에 입단하고 있습니다.
자기가 던지고 싶은 곳에 공을 강하게 던지면서 올해 다시 한번 하는 드래프트에 꼭 지명돼가지고 부모님과 코치님, 감독님들 그리고 저 자신한테 좀 뿌듯함을 얻고 싶습니다.
일단 올해 목표는 프로 구단의 지명을 꼭 받아서 들어가는 게 목표고, 그게 아니더라도 후회 없이 하려고 올해 각오 그렇게 잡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프로를 지명되는 것이고 지명돼서 일단은 부모님께 효도를 하고 후회 없이 야구를 하고 있다는 그런 게 제 목표입니다.
이제 다음 목표는 저희가 유리그는 떨어졌지만 칠월 달에 이제 남아있는 전국대회에 좋은 성적을 내가지고 프로 구단에 뽑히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.